진짜!
네?
오늘은 진짱한테 유나가 문제를 내볼게요.
좋았어요.
이거
네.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뱀?
땡. 힌트 한 개 더 줄게요.
네. 어, 쉬, 이렇게 가요?
네.
어디 살아요?
바닷속.
바다에 산다. 쉬, 이렇게 하면 친구들은 알 수 있겠어요? 진짱은 느낌이 왔어요. 상어!
맞아요.
아하하하, 상어. 상어 되게 무섭죠. 영화 보면 맞아, 물속에서 막 이렇게 오죠.
네.
오, 유나는 상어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어요?
네.
어, 상어는 그럼 어떻게 생겼어요?
타원형의 모양이고
타원형, 이렇게 길쭉한 타원형.
이빨이 있고 지느러미도 있어요.
지느러미. 예. 우와.
그리고 상어의 뼈는 우리의 귀처럼 말랑말랑해서 몸이 잘 휘어져요.
네? 아, 이렇게?
네.
아, 아, 뼈가 있어요, 상어가?
네.
어.
물렁물렁한 뼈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또 다른 거 있어요?
어, 눈이 무서워요.
아, 눈이 막 이렇게 찢어져가지고, 이렇게 오죠.
네.
아, 유나 되게 상어 되게 많이 알고 있네요. 상어 종류도 혹시 알고 있나요?
네. 청상아리,
정상아리. 제일 무서운 상어죠.
레몬상어도 있고,
레몬 상어도 있고.
백상아리.
백상아리. 백상아리 제일 무섭죠.
네.
음, 우리가 흔히 영화에서 보는 그 조스가 나타났다 하는 그 상어죠.
네.
어, 피그미 상어?
피그미 상어.
이름이 예쁘네요.
<laughs> 작은 상어예요.
작은 상어.
톱상어.
톱상어. 상어 종류가 되게 많네요.
이렇게 옆으로 나와 있는 상어.
아, 눈도 옆에 있어요, 이렇게?
아, 네.
아, 웃기네요. <laughs> 어, 유나가 상어에 대해서 되게 많이 알고 있네요.
여섯 가지.
어, 상어는 무서워요, 그죠?
네.
물속에서 만나면 상어한테 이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혹시나 바닷속에 가시면 조심해야 돼요, 친구들.
상어는 주로 물범 같은 걸 먹어요. 물범.
물범, 같은 물고기나 같은 그 종류들을, 어,
네. 그리고 착한 상어도 있는데 걔네들은 물속에 있는 영양분을 먹고 살아요.
아, 물속에 있는 영양분?
네.
어, 플랑크톤인가? 그런 건가?
네.
아, 야, 유나 똑똑하니 많이 알고 있네요, 상어. 상어 박사 되겠어요, 유나. 상어 박사 나가신다.
허당문 선생.